누군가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생 60 넘어서 본인이 행복하려면 자원봉사 활동을 해라.
1번. 나는 잘생겼다.
오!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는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붕어빵은?
역시 진천 붕어빵입니다. 한번 보세요.
안녕하세요. 나도 비디오스타 홍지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어디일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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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천군입니다. 오늘은 방청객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 호응 부탁드립니다. 진천에 오면 꼭 방문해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진천군 자원봉사센터인데요. 오늘은 우리 진천군 자원봉사센터의 대장님이신 신동석 센터장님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천군 자원봉사센터장 신동석이라고 합니다. 진천하면 생거진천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는데요.
네.
생거진천이 왜 생거진천이냐면은 누구나 살아보고 싶은 곳, 살고 싶은 곳. 그래서 옛말에 생거진천, 그 자연재해가 없고 어떤 그 농작물 이제 수확량이 높다. 그래서 이제 생거진천 이런 말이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센터장님께서 진천을 정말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제 첫 번째 질문이 진천군 자랑. 센터장님은 어렸을 때 어떤 아이셨어요?
아, 제가 한 3남 4녀, 3남 4녀 중에서 이제 셋째로 태어났는데,
센터장님 혹시 타임머신이 있어서 돌아갈 수가 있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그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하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 이제 60이 넘어서 후반기인데, 제가 가장 전성기 때는 한 30대, 뭐 30대, 40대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다시 한번 그런 그 청년 시절이 왔으면 제가 못한 꿈도 좀 펼쳐보시고, 의욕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이런 그 세월이 흘렀다 보니까는 많은 노하우도 쌓였고, 그런 걸 한번 젊은 시절이 됐으면 한번 다시 펼치고 싶다.
센터장님, 제가 그렇게 안 보이지만 30대거든요.
아, 그래요?
네. <laughs> 20대처럼 보이죠? <laughs> 잠시만요.
아, 아이고, 먹는 거 좋아한다니까 봐요.
지금 뭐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게 뭐예요? 네.
우리 자원봉사센터 직원이 이런 그 센스가 완전 LED.
네. 와. 이게 뭐예요?
아이고, 이거 소개를 또 하면 또 올 사람이 너무 많은데 요것이 이제 붕어빵, 뭐 이렇게 비치는 거면 붕어빵인데 다른 한번 드셔보면서 한번 평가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나도 먹어도 되나요?
아, 안 돼요? <laughs> 드셔도 됩니다. 네. 너무 귀여워요. 붕어빵이 너무 귀여운데 너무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요. 붕어빵은
역시 진천 붕어빵입니다. 한번 오세요.
그러면 나는 이럴 때 자원봉사 센터장 하길 잘했다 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가 이렇게 힘들지만은 즐겁고 재미있게 사람이 생각에 달려 있다는 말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자원봉사장을 하면서 아, 즐거운 걸 즐거운 일이구나.
그럼 반대로 혹시 자원봉사 센터장 하면서 힘들었던 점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 힘들었던 거는 뭐 이거를 물론 1년 사업을 계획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지만은 자연 재해라든가 예를 들어서 작년 같은 경우 뭐 계산이라든가 영동 이게 이제 수해가 와서 그 수해 피해를 많이 받잖아요. 그런 데를 가려면 단시간 내에 이게 뭐 시간이 있는 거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자원봉사자들을 모집을 해서 현지에 가서 봉사를 활동을 하려니까는 좀 그것도 뭐 주말도 아니고 평일에 뭐 한 40, 50명씩 이렇게 모집을 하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는데 그래도 우리 그 진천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좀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연락을 불시하더라도 많은 인원이 참여를 해서 아, 좋은 일을 해온 그런 기억이 있고요.
우리 카메라만 보시고 자원봉사자분들께 영상 편지를 한번 남겨주실 수 있을까요?
진천군 자원봉사자 여러분, 그동안 해오신 대로 다 늘 관심을 가지시고 2025년을 떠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를 해주시길 당부를 드리고요. 좀 쉬었다가 당부를 드리고요. 이것도 뭐 당부를 드리고요.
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안 찾아간 거를 가지고 와서 자원봉사자들한테 특히 우수 자원봉사자들한테는 좀 저렴하게 뭐 몇 프로씩 DC하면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자원봉사자분들은 구입하시게 되면 몇 퍼센트를 더 할인받을까요?
이제 우수봉사 원래 기본적으로 다 시중에서보다 한 30% 내지 40% 이렇게 저렴하게 이렇게 하는데 우수 자원봉사자는 거기에서 10% 더 DC하는 거로 다.
아, 10%.
자, 우리 도민 여러분 또는 진천군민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전 국민 여러분, 우리 희망창고 생거진천에 있는 희망창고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후회는 안 할 겁니다.
안 합니다. <laughs> 센터장님께 물어보세요. 제가 지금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다.
네, 제가 결혼한 지 이제 4개월 차 되는, 네, 신부인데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결이 있을까요?
아, 그래요? 행복한 결혼생활의 비결은 여자의 말을 들어라.
듣고 있지? 센터장 말씀 들었지?
<laughs>
제가 이제 자원봉사 센터에 근무한 지 이제 7년, 8년 됐어요.
8년
네, 근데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자원봉사 쪽에 꼭 필요한 관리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을, 그 어떻게 보면 자기 개발이죠. 자기 개발. 자기 개발을 하면 좋은 결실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코너는 OX 퀴즈를 해볼 텐데요. 센터님 고민하지 마시고 3초 안에 O 또는 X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1번, 나는 잘생겼다.
오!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는 아저씨 윤수일이죠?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앞에 이제 민영환 도센터장님이 계시거든요.
아, 민영환 도센터장님이요?
네. 질문. 내가 민영환 도센터장님보다 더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저기 X도 아니고 0도 아니고 버금간다.
<laughs>
현직에 있을 때는 내가 좀 낫다고 그랬는데
하셔가지고. 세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나는 공직생활보다 센터장 생활이 더 행복했다.
센터장
네, 나도 비디오스타에 나오길 잘했다.
너무나 잘했다. 아주 잘했다.
아, 직원들 있잖아요.
네.
네, 우리 진천군 자원봉사센터 직원분들께 한마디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 진천군 자원봉사센터는 저를 포함해서 7분이 있는데 다들 열정을 가지고 근무를 하고 있어요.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너무 열정이 있고 관심이 많다.
오늘 두 번째 게스트로 우리 진천군 자원봉사센터 신동석 센터장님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너무 좋은 말씀도 너무 많이 들었고 정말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우리 센터장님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할까요?
충북 영상자서전 그 촬영에 응하기를 정말 잘했고요. 우리 그 충북영상자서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만이 아니라 도민들, 국민들도 한번 좀 관심을 가지시고 나도 충북영상자서전 촬영에 응했으면 좋겠다 하는 자부심을 가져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안녕 하고 끝낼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바이바이!